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마술 도구는 바로 그 올라프 3단 분리 마술입니다. 보통 마술 하면 이제 막 미녀들을 막 이렇게 막 3단 분리시키고 뭐 그런 것들 뭐 TV에서 많이 보셨죠. 그런 거를 이 귀여운 올라프를 이용해서 하는 마술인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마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굉장히 잔인한 마술입니다. 그래서 각오하고 보세요. 보시면 올라프가 머리, 몸통, 다리 이렇게 3등분이 되어 있잖아요. 블럭으로. 그래서 제가 올라프의 다리를 몸통과 목과 분리시키겠습니다. 와우, 아우 잔인해라. 그뿐만이 아니에요. 제가 이 몸통이랑 목을 위치를 이렇게 바꿔버리겠습니다. 우와, 이러면 이제 올라프가 올라프가 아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 다리도 제가 이 다리죠. 다리를 맨 위에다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올라프의 이 올라프가 더 이상 아니잖아요. 올라프가 여기 몸이 뒤죽박죽이 되었어요. 이걸 어떻게 다시 복구를 시킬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옆에 있던 이 마법의 마술사들만이 갖고 있는 마법의 통로로 올라프를 한번 회복시켜 보겠습니다. 보시면 아주 간단해요. 이 통로, 그쵸? 이 통로에다가 제가 이렇게 박스를 잘 넣고 이렇게 흔들어 주게 되면 놀랍게도 올라프가 말이죠. 아까 그 순서 뒤죽박죽이었잖아요. 근데 다시 이런 식으로 복구가 되는 마술입니다. 뭐 어린 친구들한테 보여줘도 굉장히 신기하고요. 또 어린 친구들 뿐만이 아니라 그냥 일반 관객들한테 보여줘도 굉장히 트릭을 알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정교한 트릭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기도 너무너무 쉽고요. 네, 아주 귀여운 올라프를 이용한 3단 분리 마술이었습니다. 네, 강력 추천합니다.